파이썬은 조건문을 한 줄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. 이걸 조건 표현식이라고 하는데요. 이건 아주 간단한 건데 안 쓰는 사람은 아예 안 쓰기도 해서 파이썬을 오래 한 사람들도 아 이런 게 있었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역시 이런 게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좋겠죠. 일단 먼저 보고 나서 잘 안 쓰는 이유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아주 간단한 조건문이 있습니다. 자, name은 김플이고요. 이 name이 김플일 때 김플님 안녕하세요 출력이 되고, 만약 아니라면은 당신은 누구십니까? 라고 출력이 되는 겁니다. 자, 실행을 시켜보면 지금 김플이니까 당연히 김플님 안녕하세요 나오겠죠? 이건 아주 간단한 조건문이고 한 줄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자, 어떻게 되느냐, 요 부분 그리고 else 이렇게 넣어주고요. 자, 이 조건이 맞았을 때의 값이 맨 앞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고 print 이렇게 해주면 요걸 주석 처리하고요. 다시 실행을 시켜 볼게요. 김플님 안녕하세요 잘 떴죠? 만약에 이름을 이플로 바꿨어요. 그러면 당신은 누구십니까? 하고 조건문대로 출력이 잘 됩니다. 자, 이걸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If하고 조건이 나오죠? 그리고 else하고, else가 나올 경우는 이 조건이 맞지 않을 때잖아요. 그러니까 거짓일 때, 조건이 거짓일 때인 겁니다. 그러면 조건이 참일 때, 조건이 참일 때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조건문을 만들면은 if문 아랫줄에 들어가잖아요. 이게 맨 앞으로 빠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if 조건, 그 다음에 else 조건이 거짓일 때인데, 지금은 다 출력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한 거죠. 자, 그러면 하나 더 해볼게요. 요거 주석 처리하고요. 자, 지금 이름이 김플이면 job이라는 변수에는 프로그래머, 아닐 경우에는 알 수 없음이 들어가는 겁니다. 지금 위에서는 출력을 했잖아요. 이건 출력이 아니라 요거를 한 줄로 job이라는 변수 안에 넣어야 돼요. 때는 마찬가지인 겁니다. 프로그래머 하고 그 다음에 자, if 조건 이름이 김플일 때죠. 그 다음에 else 알 수 없음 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고 print job을 해보면 알 수 없음. 왜 알 수 없음이냐면 지금 이플이잖아요. 그러면 김플로 맞게 고치고 해보면 프로그래머 잘 나옵니다. 이렇게 변수에 넣을 때도 한 줄로 해결이 가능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생각하실 수 있겠죠. 아니, 이렇게 편리한데 왜 잘 안 쓸까? 잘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. 가독성이 확실히 떨어집니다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한 조건문이에요. 그런데 누가 봐도 이게 훨씬 보기가 쉬워요. 줄이 더 길 뿐이죠. 네 줄로 된 거를 한 줄로 만들었을 뿐인데, 간단한 거니까 이렇게 조건문을 한 줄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알고 나면은 보고 아, 이렇게 된 거구나 할 수 있지만, 사실 이거보다 한눈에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잘 안 쓰는 겁니다. 하지만 그래도 이 조건 표현식은 알고 계시면 좋아요. 왜냐면은 프로그램을 짜다 보면은 굉장히 간단한 조건문을 여러 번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제 뭐 앞에 쓰고 또 다른 거 나오다가 또 쓰고 이런 경우가 아니라 좀 이어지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. 그럴 때는 쓸데없이 길어지는 것보다 같은 패턴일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넣어서 여러 개를 만들어 줘도 괜찮은 거죠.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확실히 가독성은 떨어지기 때문에 정말 딱 필요할 때만, 정말 아주 간단한 조건문일 때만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